안녕하세요. 아빠들의 취미와 자유를 응원하는 자유아빠입니다. 자, 오늘 장비를 하나 구입해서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하는데, 일단 제가 그동안은 릴은 그 로드나 라인 뭐 이런 거에 비해서 제일 순위가 낮다고 생각을 해서 릴은 뭐 이렇게 투자를 잘 안 했었는데, 뭐 이것저것 좀 고려하다가 그래도 하나 좀 구매를 해야 되겠다 해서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다, 아빠들 뭐 이렇게 장비를 사려면 좀 눈치가 보이잖아요. 집에 좀 택배 오는 것도 좀 이렇게 와이프가 알면 좀 곤란할까봐 회사로 이렇게 시키는 경우도 좀 있고 한데, 일단 요 릴을 어디 갔어? 일단 케이스는 이렇고요. 여기 보증기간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, 제가 산 모델은 109PGL 5점대 릴이고요. 기업이 여기 있죠. 그리고 저는 좌핸드를 사용합니다. 뭐 여러가지 오른손으로 낚싯대를 좀 컨트롤하고 왼손으로 그냥 릴링만 하는 그런 형태가 좀 좋아서 좌핸드를 사용하고요. 일단 좀 케이스를 열어보면, 자, 일단 릴은 이렇게 생겼고요. 안에 뒤쪽에도 아마 오일이나 이런 게 있을 거예요. 개봉을 하면 케이스 하나 있고, 렌치 하나, 그 다음에 이렇게 오일 하나, 제품 보증서 이렇게 있죠. 요 카드. 자, 이거 집어넣고, 자, 일단 릴은 뭐 색깔도 지금 여기엔 잘 안 보일 것 같은데, 검정색 프레임에 이렇게 좀 펄이 좀 색깔 있는 펄이 좀 들어가 있고, 이 사이즈가 상당히 컴팩트합니다. 딱 지금 뭐 이렇게 썬바가 들어가는 이 방향이 좀 비대칭으로 돼 있어요. 비대칭으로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이 오른손이 들어가는 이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비대칭으로 좀 만든 것 같은데, 상당히 좀 편안합니다. 편하고, 드랙 소리는 뭐 이런 정도, 경쾌한 소리는 아니지만 드래그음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런 정도의 소리가 난다는 거 한번 보시고요. 스타 드래그도 이런 형태 드래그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그 라인 메모리 기능인데, 여기 지금 감겨져 있는 라인이 뭔지 표시를 해 놓는 건데, 뭐 한참 쓰다 보면 이제 뭔지 몰라 가지고 이 몇 호지 몇 호지 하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런 것 때문에 이런 라인 메모리 기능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. 3호가 150m까지 감깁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이거를 전천후로 좀 쓰려고 구매를 했는데, 그래서 보조 보조 스풀을 더 구매를 했습니다. 그러면 이게 하나 더 있으면 그냥 릴이 하나 새 거가 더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. 왜냐면 여기 감아놨던 그 라인을 뭐 나간 어종에 따라서 다시 또 회수하고 딴 데 감아놨다가 새 것도 감고 이렇게 하기 너무 복잡스럽고 하니까, 그래서 쭈꾸미 저는 뭐 이제 0.85 사용하고 있고, 그리고 뭐 광어 다운 샷 같은 경우에는 뭐 1호나 1.5호 광어 다운 샷 할 수 있는 용도로 하나, 그리고 뭐 문어를 가면 3호짜리 라인을 좀 감아 놓으면 되겠죠. 이렇게 보조 스풀을 하나 더 구매를 했는데, 제가 뭐 문어까지 다니기에는 너무 밑에까지 내려가야 돼서 보조 스풀을 하나만 일단 구매를 했습니다. 나중에 이제 뭐 문어나 저 아래쪽 남도 쪽으로 갈 일이 있으면 그때 추가로 더 구매를 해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좀 사이즈 자체가 뭐 좀 컴팩트합니다. 지금 이게 무게가 168g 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, 제원상에. 쭈꾸미 낚시는 기본적으로 좀 채비가 좀 가벼워야 좀 감도나 이런 것들에 손실이 없기 때문에 요 정도 되면은 뭐 쭈꾸미부터 문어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했는데 이 드랙력이 13kg더라고요. 아마 뭐 요런 동급의 릴 중에서는 아마 드랙력이 거의 뭐 최고인데, 드랙력이 사실 뭐 이렇게 높다고 다 좋은 건 아니고 필요에 따라서 이 드래그나 이런 걸 조정해서 좀 풀어놓고 하면 얇은 라인과 적은 드래그력으로도 뭐 대물 충분히 걸 수 있는데, 그렇게 하기에는, 그렇게 좀 기교를 부리기에는 초보자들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죠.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일단 쭈꾸미를 예로 들자면 로드와 라인이 첫 번째고, 그 다음이 에기, 그 다음이 릴. 쭈꾸미 낚시에서 저는 뭐 릴이 하여튼 제일 후순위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참돔 낚시나 이런 거 할 땐 좀 얘기가 다르겠지만, 일단 뭐 릴링감도 좋고, 일단 이 파워 핸들로 되어 있는데 사실 요거 좀 별로 요 만듦새가 그렇게 좀 이렇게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아요. 이거 뭐 만들도 여기 뭐 끼다 만 거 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요런 부분만 좀 보완을 하면 좀 좋을 것 같은데, 그리고 지금 이쪽에 여기 뭐 나사가 하나 있는데, 이게 조금 다른 나사들은 다 이렇게 안에 매립형으로 들어가 있는데 요게 지금 조금 튀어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이 뭐 085나 065 요런 거 쭈꾸미 낚시 하다가 내리다가 줄 풀려 가지고 이렇게 좀 엉키면 살짝 좀 엉키지 않을까 하는 좀 불안감이 좀 있기는 한데, 그래도 뭐 전체적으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전천후로 쓸 수 있고, 쭈꾸미부터 가장 얇은 줄을 쓰는 쭈꾸미부터 농어 외수질이나 혹은 문어 낚시에도 사용할 수 있는 릴이어서 안에 스풀만 구매를 하면, 추가로 구매를 하면 낚시 릴을 한 뭐 두 개 구매한 것 같은 효과를 그대로 누릴 수 있겠죠. 근데 이 보조 스풀이 5만원이 조금 넘더라고요. 뭐 가격의 어떤 가성비나 이런 측면은, 효율성 측면은 여러 아빠들에게 맡기겠습니다. 스스로 판단하세요. 저는 이 정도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 가지고 두 개를 구매했고, 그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이거 사가지고 뭐 쭈꾸미만 다니다 광어만 다니다 아니면 할 때마다 라인 풀었다가 다시 맸다 풀었다가 다시 맸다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. 릴링감은 상당히 부드럽습니다. 사용해보고 이건 뭐 참돔도 가능할 것 같은데, 요 지금 핸들만 그 더블 핸들로 바꾸면 뭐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어떤 종류의 낚시든지 모두 만쿨하시길 바라겠고요. 이상 저는 자유아빠였습니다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알림 팡팡.